우리 모두 시골처럼 있지만 몇몇은 별을 바라보고 있다. 안녕하세요. 오늘 달에서 온 달인 지구급제입니다. 혹시 여러분들은 인생을 살아오면서 지금까지 실패를 얼마나 하셨나요? 또 망한 적은 얼마나 있었나요? 이처럼 실패와 망하는 것은 다르다 알고 계셨나요? 오늘은 저의 개인적인 이야기로 시작을 해볼까 합니다. 쇼크에 해달했던 인생 공부를 한 경험을 너무 길게 얘기해 봤습니다. 이처럼 저는 실패를 했고 제 인생을 이제 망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그러나 저는 이 책을 읽고 또 한 번 신선한 쇼크를 먹었는데요. 오늘부터 두 공자가 쓴 책 인생의 실전 한 땀 한 땀 한 챕터씩 생존 솔루션 시리즈로 찍어볼까 합니다.
Oh, come on.
앞서 말한 것처럼 실패와 망하는 것은 다르다. 책 인생의 실전이다. 첫 번째 챕터 제1원칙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. 망하는 것과 실패는 다른 차원의 문제이다. 망하는 것은 결론이고 실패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 속성이 전혀 다르다. 만약 실패했고 그 상황이 끝이라면 그것은 이제 실패가 망하는 것으로 결론난 셈이다. 하지만 다시 시작하고 도전할 수 있다면 실패는 당연한 과정의 일부분일 뿐이다. 하지만 한 번의 실패를 끝이라고 착각하는 경우가 안타깝게도 너무 많다. 망하지 않으려면 같은 실수를 계속해서 반복하면 숨은 자산도 쌓이지 않고 재배 수준도 없기 때문에 더 좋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없는데요. 이처럼 잘못된 방식으로 정신 승리하면서 불필요한 실패를 되풀이하는 경우가 우리 주변에 은근히 많다는 걸 보실 수 있겠는데요. 저 또한 인생에서 실패를 피할 수 있다면 좋겠지만 절대 호락호락하지 않죠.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 게 인생이라고 합니다. 저도 그래봤었고 반성하고 앞서 말했듯이 실패에서도 무언가를 얻어내려고 추려내는 습관을 반드시 가져야 한다는 결성을 해봅니다. 어떠셨나요? 저의 부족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구독과 좋아요는 싼소리신 거 아시죠? 저 바른 연습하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. 진짜로요.